안녕하세요. storyteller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웃기는 얘기를 하나 해줄게요. 사실은 내일 모레 전시가 있댔잖아요. 정확하게 5월 14일부터죠. 22일까지. 그런데 팜플렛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선생님이 제 팜플렛을 또 막 해주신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안 돼, 안 돼 <laughs> 그랬는데 너무 고맙게 또 팜플렛을 만들어 주시고 현수막도 지금 하고 이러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 그 그림이 들어가 있어야 되고 그 작가의 내용이 있어야 되고 무엇을 전시할 것인지, 그 다음 장소와 시간이 있어야 되겠죠. 근데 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장소를 빼먹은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일일이 이거를 수정을 하고 있답니다. 그래서 항상 무엇을 하든지 간에 결론도 중요하지만 이 과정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내가 이것을 할 것인지를 다 제 아이디어로서 이렇게 짜야 되잖아요. 근데 주변에서 팁을 조금 조금씩은 다 줘요. 너무나 좋은 분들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번에도 디자인하고 이런 것들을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. 근데 이제 마지막에 프린팅하는 과정에서, 인쇄하는 과정에서 이게 문제가 <laughs> 되어서 제가 이렇게 수작업을 하고 있답니다. 그래서 일일이 하나하나 아마 팜플렛에 제가 붙여야 될 것 같아요. 아마 또 오늘 밤샘 작업이 또 시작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결국에는 우리가 과정이라는 것은 배움의 과정은 조금 고되죠. 힘들고. 근데 그러한 결과는 또 좋은 결과를 가짐으로써 저희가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 또 오래 지속될 수 있지만 어떤 상을 받는다든지 대회에 나가서 1등, 2등을 할 때에는 그만한 과정이 있었을 거잖아요. 그러면 그 과정이 결국에는 맨 마지막에 결론보다는 과정의 시간이 훨씬 더 길었기 때문에 어찌 보면 더 그것이 값어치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저 역시 5월 14일 그 전시를 준비하고 있는 입장에서 이러한 것도 하나의 과정으로서 제가 오늘 우리 구독자들에게 저의 실수가 결국에는 이렇게 재미난 결과를 또 가져올 수 있겠다라는, 그래서 지금 열심히 가위질을 하고 있습니다. 안 하려고 하지만 칼로 자르고 <laughs> 이런 것들이 너무 즐겁습니다. 그래서 지금 2시간 더 수업을 진행할 거거든요. 그래서 친구들 올 때까지는 또 이 작업을 잠시 하고 제 본연의 수업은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3분 아주 쇼트하게 제가 찍고서는 오늘 전시 준비를 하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또 봬요.